자, 안녕하세요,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문의하셨던 이 해외 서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해외 서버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브이피엔이라는 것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냥 가상 사설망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통은 이제 뭐 끌어오르는 욕망을 그냥 해외 서버를 접속해 해주는 그냥 접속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좀 문제가 좀 많아요. 혹시나 사용할 분이 계시다면은 해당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용법. 사용법은요, 브이피엔을 다운받은 다음에 이제 핸드폰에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이 어떤 브이피엔을 써야 하는지는 제가 따로 추천해 드리지 않을게요. 영상 후반까지 보시면 아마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브이피엔을 다운받으셨다면 지금부터 이제 게임을 돌리시면 되는데, 보통은 알려진 방법이 뭐냐면은 게임이 켜있는 상태에서 브이피엔을 활성화를 한다. 이런 식으로 자신이 사용하는 브이피엔을 활성화를 한다. 이런 식으로. 그럼 활성화가 됐죠. 지금 브이피엔이 연결이 됐어요. 그리고 다시 게임으로 들어가서 이 랭킹전 버튼 있죠. 아니면 뭐 난, 빠른 대전이라는 건 난투전 이런 식으로 이 버튼을 딱 누르면은 이게 이제 방을 만든 거예요. 나는 지금 일본 서버 방을 만든 거예요. 방을 만들고 게임을 시작하시면 돼요. 여기서 딱 게임을 시작하시고 다시 나가서 브이피엔을 연결을 해제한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게임을 들어간다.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알려진 브이피엔 사용법이에요. 근데 이 방법을 사용할 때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브이피엔을 활성화를 했다고 해서 서버가 또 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에요. 브이피엔을 키자마자 바로 랭킹전을 눌러가지고 방을 만들게 되면은 아직 해외로 뭐 접속이 됐다고 문구는 떴지만 실제로는 접속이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국 서버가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거는 브이피엔 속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귀찮지만 확실하게 하려고 그냥 게임을 꺼요. 자, 이런, 이런 식으로 게임이 꺼진 상태에서 브이피엔을 다시 켜고 브이피엔을 활성화한 다음에 활성화가 됐다 그러면은 바로 다시 게임을 켜요. 그리고 아까 전, 아까 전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게임을 시작하는 거죠. 지금은 이제 내가 브이피엔 시간도 좀 지났고 내가 브이피엔 설정한 서버가 접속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다시 방을 만들고 게임을 시작해요. 그리고 들어가서 다시 브이피엔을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이 접속했다 치면은 방을 만들어서 브이피엔을 끄게 돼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참고로 브이피엔을 키고 끄는 과정에서 인터넷이 잠깐 끊겨요. 끊기기 때문에 게임 중에 먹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몇 초 정도. 이게 혹시나 뭐 밴을 하거나 픽을 하는 상황에 먹통이 되면은 좀 난감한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여유가 있을 때 연결 해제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브이피엔을 사용한다 그래서 와이파이를 끄는 것도 아니라 와이파이를 켜주시는 게 좋아요. 와이파이 최대로 켜주시고 여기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 네트워크 설정에 있는 이 속도 모드, 네트워크 부스트도 켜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좀 덜 핑이 튕기는 것 같더라고요. 브이피엔을 쓴다 그래서 해외로 접속만 한 것이지 해외에 있는 망을 계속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핑이 튀어요. 멀리 있는 국가에 하면은. 그래서 그나마 가까운 일본 서버를 많이 하는 거고요. 일본 서버도 핑이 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점 무조건 참고하세요. 유료든 무료든 어쨌든 그냥 서버 접속한 후에 연결을 해제하는 거니까 유료 무료 상관없이 핑이 튈 땐 무조건 튀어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가 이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그냥 요즘 들리는 브이피엔의 흉흉한 소문 때문인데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저게 그냥 맞다고 봐요. 이 소문들이. 실제로 브이피엔에 가입을 하게 될 때 동의를 하는 그 구간이 있거든요. 자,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진짜로 해킹, 그러니까 개인정보 유출을 당하나요? 이게 보면은 브이피엔을 접속할 때 나오는 문구긴 한데 이 핸드폰에 브이피엔이 직접 접속을 하기 때문에 보통은 유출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때문에 이제 무료 브이피엔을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브이피엔 사이트에서 가입을 해도 막 월 삼천 원 막 이런 식으로 뭐 진행이 되는데, 그냥 월 삼천 원이 아니라 월 이천 원을 더 플러스 해주면 뭐 다크웹으로 나의 정보가 갔을 때 이거에 대해서 알람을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돈을 더 내고 알람을 해주겠다는 식으로 얘네가 직접 말을 하거든요. 이 말만 보더라도 보통 유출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그런 문구가 나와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무료와 유료 어떤 걸 사용해야 좋을까요? 이거는 웬만하면은 무조건 유료 브이피엔을 사용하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정말 많은 무료 브이피엔이 있어요. 무료로 진행하는 게. 근데 도대체 그들은 돈을 어떻게 벌까요? 어떤 방식으로 버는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아마 좋은 방식으로 돈을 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유료 브이피엔을 아싸리 그냥 추천해 드리고요. 참고로 유료 브이피엔이라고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안전하다고는 못해요. 위에서도 말했지만 실제로 그런 양해를 구하는 것도 있고 돈을 더 내면 알람을 보내준다 막 그런 말도 있으니까. 자, 세 번째, 굳이 이런 위험을 가지고 해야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솔직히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제가 뭐 어떤 어떤 브이피엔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고 저도 자세히 모르는 거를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거든요. 저는 그냥 위험을 안고 가는 거고. 네 번째, 브이피엔 말고는 해외 서버를 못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이 방을 만드는 사람이 해외에 거주하거나 혹은 브이피엔을 사용하는 유저라면 그 사람과 같이 듀오만 해도 해외로 접속이 가능해요. 물론 그 사람이 방을 만들어야 돼요. 방장이어야 된다는 거죠. 즉 솔랭은 못하고 듀오나 트리오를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해서 해외 서버에 접속하는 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게 되었는데요. 정말 마지막으로 당부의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한 일 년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 솔직히 피해를 본 적은 없어요. 솔직히 뭐 중요한 정보도 없고, 하지만 검색만 해봐도 충분히 알 수 있듯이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 자, 꼭꼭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개폭격이었습니다. 그럼 안녕.